We can discard or replace. We can, 우리는 할 수 있다. Discard는 버리다. 또는 replace. Replace는 교체하고 대신하다 하는 거죠. 교체하다. 우리는 버리는 거 또는 교체하는 거 할 수 있습니다. A scientific theory. 과학적인 그런 이론을 얘기합니다. 과학적인 이론. Only if, 오직 뭐뭐라면, 오직 뭐뭐일 때만 하는 거겠죠. We have, 우리가 가진다. A better way, 더 좋은 방법을 얘기합니다. 더 좋은 어떤 way, 방법, of, 뭐뭐의, explain, 설명하는 것이겠죠. 여기선 동명사로서 설명하는 것. The evidence, 증거. 근데 그 증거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주격 관계대명사로서 support, 그것을 지지하는 그러한 그 증거. 여기서 그것은 이제 어떤 scientific theory를 얘기하겠죠. 그런 그 이론을, 과학적인 이론을 지지하는 그런 증거를 설명하는 것에, 그것에 the better way, 더 좋은 방법을 우리가 가질 때, 이때만 오직, 이때만 오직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We can discard, 버리거나 또는 replace, 교체한다. 과학적인 이론을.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We can discard, 우리는 버릴 수 있습니다. Or replace, 교체할 수 있습니다. A scientific theory, 과학적인 이론을 only if, 오직 이거라면, 오직 이때만. 요거 잘 갖고 가주면 좋겠죠. Only if we have, 우리가 가집니다. A better way, 더 좋은 방법. 뭐뭐의 더 좋은 방법. Explaining, 설명하는 것에 동명사고요. The evidence, 증거를 설명하는 것에. 근데 그 증거는 주격관계 대명사고요. Support, 그것을 지지해. 그것을 지지하는 그런 증거. The theories of Newton and Einstein offer great examples. Theories, 어떤 이론들, of 뭐뭐의, 뉴턴이나 아인슈타인의 그런 이론들이 offer, 제공합니다. Great examples, 아주 좋은 예들을, 또는 뭐 great, 위대한, 아주 좋은 그런 예들을 제공합니다. A vast body of evidence. Evidence는 증거고요. 증거의 하면 되겠죠. 증거의 vast. Vast는 아주 광활하고 광대한 또는 막대한 이런 뜻인데 여기 지금 body, body가 나와 있죠. Body는 보통 몸통을 얘기하죠. 우리 신체를 얘기하는 건데 a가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큰 그런 전체 큰 덩어리를 얘기하는 거죠. 하나로 지금 본 거죠. 물론 이제 a vast body 하면 어떤 막대한 양, 많은 양의 그런 증거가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좀 더 정확히 보면 많은 양의 증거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증거에 아주 vast한 body가, 즉 광대한 그런 몸통이, 그럼 증거들이 많이 모여서 어떤 하나의 큰 덩어리가 되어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A vast body of evidence. 증거의 큰 막대한 그런 body가, 그 몸통이, 그 양이 support, 지지합니다. Newton's theory of gravity. Gravity는 이제 중력이죠. 중력의 뉴턴의 중력의 그런 이론을 지지합니다. But 그러나 by the late 19th century, 19번째 century니까 19세기가 될 거고요. Late니까 늦은 해서 우리 뭐 해석할 때는 후반 정도 하면 되겠죠. 19세기 후반.
늦은 19세기 by 쯤에 해도 되고요. 뭐 그때까지라고도 해석이 되고 뭐 이르러 해석이 되는데 해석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뭐 그 정도 19세기 한 이때쯤에 요 정도에서라고 그냥 느끼면 되겠죠. 그리고 그 표현을 by로 썼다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19세기 그때쯤에 scientist 과학자들이 had begun. 자, 여기서는 과거 완료가 쓰였습니다. 과거 완료는 어떤 느낌인가요? 그냥 더 옛날, 더 과거를 얘기하는 거죠. 더 더 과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현재 완료처럼 쭉 뭘 해왔다 이런 느낌은 없고 그냥 더 옛날 과거에 했다, 시작했다 하면 됩니다. 그때 시작했다. 더 더 더 과거를 얘기하는 거고. 자, 무엇을 시작했나 봤더니 to 이쪽 방향으로 시작한 겁니다. discover 발견하는 것을 시작을 한 거죠. 발견하는 것을 이제 시작했습니다. 과학자들이 어떤 cases 사례들인데요. 그 사례들이 where 근데 거기에서 해서 관계 부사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이거에 대한 관계 부사에 대한 해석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케이스들이고요. 근데 거기서 이 정도 하면 됩니다. 근데 그 사례 안에서 이 정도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where, cases where 하면 사례들, 근데 거기서, 근데 거기에서 이 정도 해주면 됩니다. 근데 거기에서 its 그것의 predictions. 여기서는 이제 그것에 했는데 그것은 이제 뉴턴의 어떤 그 이론을 얘기하겠죠. 그 이론에서 나오는 그러한 어떤 예측 또는 예언, 예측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언 정도 하면 약간 뭐 해도 상관없고요. 예측이나 그런 예언, 이런 미리 얘기한 prediction들, 그것의 prediction들이 did not perfectly match. 완전하게, 완벽하게, 완벽하게 did not이니까 매치는 서로 이렇게 대응되는 거죠. 그래서 observations, 관찰입니다. 그래서 관찰들, 실제 그런 관찰들과 앞쪽에서 얘기한 이론에서의 그런 예측, 이론 안에서의 그런 예측과 이 실제에서의 그런 관찰된 그런 값들, 이것과 이것이 서로 이제 대응하는 거죠. 이렇게 대응되는 거. 그것을 이제 매치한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응하는 거 이 정도 하면 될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요. But 그러나 by the late 19th century 19세기 후반에 late 늦은 19세기 후반에 scientist 과학자들이 had begun 과거 완료가 쓰인 거 요거 표현 주의해주면 되겠죠. 더 과거에, 더 과거에 시작했었습니다. To discover 발견하는 쪽으로 시작했습니다. Cases 어떤 사례들을 where 근데 그 사례에서는 where 근데 그 사례에서는 its prediction 그것의 어떤 예측, 그것의 예측이고 이 그것은 앞에 Newton's theory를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의 어떤 예측이 did not perfectly match 완벽하게 perfectly하게 매치되지 않습니다. 대응되지 않습니다. Observations 관찰과 these discrepancies, these 이런 discrepancies 모순 또는 불일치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불일치들은 were explained 수동태고요. 설명되어졌다 하는 거죠. 설명되어졌다. Only 오직 when 뭐뭐일 때 이렇게 됩니다. 오직 이거일 때 설명되어졌습니다. 이런 불일치들이. 아인슈타인 developed 발전시켰다. His general 그의 general 일반적인 theory 이론 of Relativity. Relativity 하면은 이제 상대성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인슈타인의 그런 상대성 일반 이론, 뭐 이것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relativity, 상대성의 그런 일반적인 이론을 developed, 발전시켰을 그때, 오직 이거일 때 설명되어졌습니다. 했고요. 자, 그리고 콤마 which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which는 관계 대명사일 거고요. 그리고 콤마가 나와 있으니까 계속적 용법입니다. 자, which 해석은 근데 그것은 이렇게 이어서 해석합니다. 근데 접속사, 그것은 대명사에서 관계 대명사는 접속사와 대명사의 느낌으로 직독합니다. Which 근데 그것은 was able to can의 의미죠. 근데 was니까 과거니까 뭐뭐 할 수 있었다. 매치 대응시키는 거죠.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대응시키는 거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필적시키고 대응시키는 거. The observations 관찰. 어떤 이제 실제 우리가 관찰한 것들과 그리고 이제 이론에서 얘기하는 것들을 대응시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se 이런 discrepancies 이런 모순이나 불일치 이런 것들이 were explained 설명되어졌습니다. Only 오직 when 뭐뭐일 때. 아인슈타인 developed 아인슈타인이 발전시켰다. 발전시킨 그때를 얘기하는 거죠. His general theory 그의 일반적인 이론 of relativity 상대성의 일반적인 그의 이론을 발전시켰을 때. 콤마 which 근데 그것은 그 상대성의 일반 이론은 was able to 뭐뭐 할 수 있었습니다. 매치 대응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대응시킬 수 있었습니다. The observations 관찰들을 관찰들과. Still. Still은 무언가가 계속 쭉 간다 이런 느낌입니다. 계속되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둘러싼 어떤 배경이 되는 상황들 이런 것들이 변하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무언가가 계속되면 우리는 여전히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이 배경 상황이 뭔가 달라졌다. 배경되는 상황이 뭔가 좀 변했습니다. 그랬을 때 무언가는 계속되고 있으면 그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을 한다라는 거. 뭐 해석에 대한 얘기니까 그냥 뭔가가 계속되고 있구나 이렇게 느끼면 뭐 되겠죠. 그렇게 해두고요. The many successes 많은 그런 성공들 of Newton's theory 뉴턴의 그런 이론에서의 이론의 그런 많은 성공 또는 어떤 성과들을 얘기하겠죠. Success들은 could not be ignored be동사 ed니까 일단 수동태가 될 거고요. 자, 무시되어지는 거죠. 무시되어지는 건데 not이 나와 있으니까 무시되어지는 거 안 된다라는 거고 could니까 할 수 없다. 그래서 무시되어지는 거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무시되어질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And 그리고 Einstein's theory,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would not have gained. 자, 여기에서 지금 조동사 would와 have 그리고 gained, pp가 나와 있는데요. 가정법에 대한 표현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if가 나와 있고 had, not been able to 해서 여기서도 pp가 나오고요. 자, 가정법 과거 완료인데 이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다시 이 문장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의 느낌은 어떤 느낌인가? 과거에 무슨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이 발생한 일, 이 사건이나 어떤 일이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아, 이거 싫어 이러는 거죠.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그 전에 있었던 더 과거를 한번 가정을 해보는 거죠. 만약에 이 더 과거가 이랬었더라면, 그랬으면 이거 안 일어났을 텐데, 이렇지 않고 뭔가 다른 것이 일어났을 텐데, 이런 느낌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사례를 가지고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내가 시험을 봤습니다. 과거에 시험을 봤는데 여기서 어떤 시험 결과가 좋지가 않습니다. 시험 결과가 점수가 안 좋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때 그 전에 있었던 더 과거에 내가 이때 만약에 공부를 좀 열심히 했더라면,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면 지금 시험 결과가 좀 좋았을 텐데, 이런 표현인 겁니다. 또 다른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점에서 나는 지금 솔로입니다. 그런데 여자친구가 있었던 더 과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여자친구와 여친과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더 과거를 내가 가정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이때 여자친구가 헤어지지 않았더라면, 그러면 나는 지금 솔로가 아닐 텐데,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 더 과거를 가정을 하는 것. 이때 어순이 if, 만약에 주어, 내가 더 과거라는 표현을 나타내주고 싶어서 had pp가 쓰이고요. 이거 이거 했더라면 이렇게 되고요. 이때 이 과거, 이때는 주어, 그리고 조동사의 과거형 would, could, might, 그리고 조동사의 과거 형태는 동사 원형 have, 그리고 pp가 옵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의 형태가 오게 됩니다. 현재 완료의 형태가 오게 되는 것은 이 시점으로부터 조금 더 쭉의 느낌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의 어순은 if, 주어, had, pp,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have pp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다시 지문으로 돌아와서요. And 그리고 Einstein's theory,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would not have gained acceptance. acceptance는 accept, 받아들이다. 명사 형태니까 받아들임 이 정도 하면 되겠죠. 또는 수용되는 것, 뭔가 받아들여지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 if절이 나오는데요. 자, if가 나오고 had가 나오고 여기 pp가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가 가정법 과거 완료의 어순을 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절에서 보면은 would, 조동사의 과거형이고요. 조동사의 과거형, 그 다음에 have, 뒤에 gained, pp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if, 만약에 뭐뭐뭐뭐 했었었더라면, 그러면 지금 뭐뭐 할 텐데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선 지금 또 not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하지 않았었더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explain이 나와 있고요. 여기 설명이죠. 설명하는 거 be able to죠. 여기는 할 수 있는 겁니다. 할 수 있다라는 느낌이 있고 설명할 수 있는 건데 not이니까 설명할 수 없었더라면 이렇게 되겠죠. 없었더라면 if 만약에 설명할 수 없었더라면 these 이러한 그런 이런 successes 어떤 성공 또는 성과를 equally 동등하게 well 잘 요 정도 하면 되겠죠. 그래서 if절을 다시 보면 if 만약에 it 그것이, 여기서 it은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얘기합니다. 그것이 had not been able to explain 설명할 수 없었더라면 이러한 그런 성공들을 동등하게 똑같이 well 잘 이렇게 설명할 수 없었더라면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would not have gained 받아들여지는 것을 acceptance 받아들여지는 것을 gained 얻는 것 할 수 없었었을 거야.
자, 다시 still부터 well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Still, 계속의 느낌. 이 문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many successes, 많은 성공들이 of Newton's theory, 뉴턴의 이론들의 많은 성공들이 could not be ignored, 무시되어지는 거 될 수 없었습니다. And 그리고 Einstein's theory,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would not have gained, 얻지 못했을 거예요. Acceptance, 어떤 승인 또는 받아들여짐을 얻지 못했을 겁니다. If 만약에 뭐뭐라면 it, 그것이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had not been 뭐뭐 할 수 없었더라면 able to explain 설명하는 거 할 수 없었었더라면 these successes 이러한 성공들을 equally 동등하게 well 잘. It did 그것은 했다. 여기서 it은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얘기하겠죠. 그리고 did는 이제 했다라는 것은 앞에서 얘기한 그 설명을 했다라는 거죠. 그것이 다 설명을 해낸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뉴턴의 theory에서 설명이 되어지지 않았던 부분들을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이제 설명을 다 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요. And 그리고 that is why 그것이 이유입니다. That is why 이유를 나타내는 why가 나와 있고요. 명사절입니다. 어떤 이유입니까? We now view 우리가 지금 봅니다. view는 본다. Einstein's theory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as 자격 뭐뭐로서 a broader theory 더 넓은 이론 of gravity 중력의 than 뭐뭐보다 Newton's theory 뉴턴의 이론보다 gravity의 더 넓은 이론으로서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우리가 보는 그러한 이유입니다. 그것이 즉 설명을 해냈고 그것이 우리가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더 넓은 이론으로 뉴턴의 이론보다 더 넓은 gravity의 이론으로 보는 그런 이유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요. It did 그것은 해냈고 and 그리고 that is why 그것이 이유입니다. We now view 우리가 보는 이유입니다. Einstein's theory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as 뭐뭐로서 a broader theory of gravity 중력의 더 넓은 그러한 이론으로 than 뭐뭐보다 Newton's theory 뉴턴의 이론보다. Some scientists 몇몇의 과학자들은 today 오늘날 are seeking. 자, seek는 추구하다라는 뜻도 있고 뭐 찾다라는 뜻도 있고요. 여기서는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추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는 찾는 중입니다. A theory 이론이고요. of 뭐뭐 a gravity 중력의 그런 이론을 찾는 중이고요. 근데 그 중력의 이론은 that 주격 관계 대명사겠죠. 뭐 사람이 아니니까 which로 바꿨을 수 있겠죠. That 근데 그 중력 이론은 근데 그 이론은 will go 갈 거야 하는 거죠. Beyond 저 너머로 Einstein's 아인슈타인의 그 이론의 그 너머로 아인슈타인의 이론 그 너머로 갈 거야. 가는 그런 중력의 이론, 뛰어넘는 그런 이론을 얘기하겠죠. 그런 이론을 찾고 있는, seeking하고 있는 중입니다. 몇몇의 그런 과학자들이. If 만약 뭐뭐라면 그랬네요. 만약 뭐뭐라면 any new theory, any 어떤 new 새로운 그런 theory 이론이 새로운 이론이 ever gains ever는 여기서는 미래를 나타낼 테니까 언제든지 정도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고요. gains 얻는다라면 얻다라면 얻는다라면 acceptance 받아들임 또는 승인.
자, 요 정도 하면 되겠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f 만약에 any new theory 어떤 새로운 이론이 ever gains 언제든 얻는다라면 acceptance를 받아들임을 얻는다라면 돼 있고요. It will have to. 자, 여기서의 it은 앞에서 나온 any new theory를 얘기하겠죠. 그 어떤 새로운 이론이 will have to 했습니다. Will은 미래를 나타내니까 뭐뭐 할 거야가 될 거고요. Have to는 의무가 되겠죠. 그래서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하는 것을 할 거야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 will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할 거야. 이 정도 느낌으로 갖고 가면 되겠습니다. Will have to. 그리고 이 have to도 조동사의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match가 나와 있고요. 이 문장은 뒤쪽에 보면 as well as가 연결이 돼 있고 두 번째 동사 원형 work가 나옵니다. As well as는 뭐뭐뿐만 아니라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우리나라 말에서는 뒤쪽 부분을 B쪽 부분을 먼저 해석을 하고 앞쪽에 나와 있는 이 A 부분을 나중에 해석을 하는데요. 이렇게 해석을 하면 조금 더 복잡하니까요. 해석에 맞추지 말고 그냥 영어적인 어순에 맞춰서 쭉 읽으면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얘는 이거 하고서 이거도 이런 식으로 해석해도 되겠죠. It will have to. 그것은 해야만 할 거야 그랬습니다. 매치. 자, have to도 조동사의 느낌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매치는 동사 원형이 나오는 거고 as well as 뒤에 work가 두 번째 동사 원형. 이것도 해야만 하고 매치도 해야만 하고 그다음에 work도 해야만 합니다. 자, 매치하는 것은 뭔가를 이렇게 대응시킨다라고 했습니다. All the successes, 모든 그런 성공들이죠. 모든 성공 또는 성과들 of Einstein's theory. 아인슈타인의 이론의 모든 그런 성공들도 매치를 다 해야 되고 그것뿐만 아니라 as well as work, 작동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작동 in 어디 어디 안에서 new realm, realm은 영역, where 근데 거기서 관계부사가 나왔네요. 그래서 새로운 영역 안에서도 작동해야 되는데요. 그 영역 안에서 근데 그 영역은 이 정도 할까요? 근데 그 영역 안에서는 해서 뭐 in which로 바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영역 안에서 아인슈타인의 theory가 does not. 자, 여기는 work가 지금 생략돼 있겠죠. 그래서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does not work, 작동되지 않는 그러한 어떤 새로운 영역 안에서도 작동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한국말로는 이 뒤에 있는 이 부분이 먼저 해석이 되고 그래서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작동되지 않는 그런 새로운 영역 안에서 작동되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아인슈타인의 이론의 그런 모든 성공에서도 매치되어야만 합니다라고 해석이 될 텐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영어의 어순대로 그냥 쭉 읽으면서 이해하면 좋습니다. 다시 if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If any new theory, 만약에 어떤 새로운 이론이 ever gains, 언제든지 얻는다면 acceptance, 받아들임을, 수용을 얻는다면 it, 그것은 any new theory는 will have to, 해야만 할 거야. 첫 번째는 매치, 필적하거나 대응해야만 할 거야. All the successes of Einstein's theory, 아인슈타인의 이론의 모든 그런 성공들을 매치해야만 할 거야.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work, 작동하는 것도 해야만 할 거야. In new realms, 새로운 영역 안에서 where, 근데 그 새로운 영역은 Einstein's theory does not work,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작동하지 않는 그러한 새로운 영역 안에서도 작동해야만 할 거야.
여기까지 23번 지문 살펴보았습니다. 문장이 조금 어려운데요. 열심히 복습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